오호, 짜릿한데.
다음 링까지 거리가 있어.
알립니다. 피닉스 블러드입니다.
한 명 죽었나봐, 친구들.
여기 추가 보급품이다.
빨리 빨리 빨리.
새로운 킬 리더입니다.
새로운 킬 리더다. 조심해. 여기 추가 보급품이다. 여기 중량 확장 탄창이야.
여기 강화 파츠야.
레벨 2야.
관통강선이다. 여기 피닉스 키트야.
여기 에너지 확장 탄창이 있다.
여기 추가 보급품이 있어.
필요하면 쓰도록 해. 레벨 2야.
백팩이 필요해.
여기 백팩이야. 레벨 1이야.
짐했다.
저기 누군가 있었던 것 같아.
알겠다. 신이시여, 제게 눈을 주소서.
1분 남았는데 링까지 아직 멀어. 긴장되고 좋은걸.
저쪽에 Phase Runner가 있어. 45초. 링이 가깝지 않아.
거기서 뭐해? 어서 타.
너무 좋은데. Go go go!
해당 지역을 스캔 중.
10초. 링은 바로 앞이야. 탈출이다.
발전해서 죽겠네. 나 간다.
축소됩니다.
적들은 걸어서 우리들을 열심히 쫓겠지.
봐, 누군가 우리 안전지대로 들어왔어.
나는 블러드스톤더다.
아,
공격받고 있어.
공격받고 있어.
한놈 해치웠고. 장전 중.
이봐, 공격받고 있어.
힘이 빠지는군. 피닉스 키트를 쓰겠다.
우리가 챔피언을 잡았어. 케어 패키지가 오는 것 같은데? 빵빵하게.
공격받고 있어.
장전 중. 콰광! 마지막 녀석을 잡았다.
여기 강화 파츠야. 여기 윙맨이야.
여기 중량 확장 탄창이야.
레벨 3이야.
여기 R99야.
어이, 여기 적들이야.
주변을 파악하는 중이다. 적과 전 이쪽에 적이 있어.
들켰다. 공격받고 있어.
공격받고 있어.
장전 중. 적
에너지가 더 필요해. 피닉스 키트 쓴다. 실드 충전할게.
공격받고 있어. 해당 지역을 스캔 중.
장전 적 하나.
더 제거했어.
적이 가까이에 있다.
암놈의 저쪽. 못 일어나. 아직 살아있다니 믿을 수가 없네.
좋아, 한꺼번에 다 실드 전개 빠르지?
내가 널 좋아해서 다행인 줄 알아.
내가 킬 리더야. 실드 충전 중.
힘이 빠지는군. 피닉스.
나 좀 도와줘봐.
실드 충전 중. 에너지 탄약이 필요해.
여기 좀 살펴볼까.
눈 좋은데, 실바?
이 지점은 계속 지켜보겠어.
합류한다.
같이 다니자.
저쪽에 나쁜 놈들이 있군.
알겠다.
적 발견.
공격 당한다.
해당 지역을 스캔.
나한테 총 쏘는 거야?
장전. 실바, 가까이 가지 마.
적을 발견했다.
이봐, 공격받고 있어.
적을 쓰러졌다.
실드 전개. 치료해줄게.
필요하면 치유 드론을 보낼게.
실드 충전 중.
실드 충전 중.
주변을 파악하는 중이다. 공격받고 있어.
공격받고 있어.
아크스타 투척. 아크스타 투척. 적을 쓰러뜨렸다.
좋아요.
장전 중.
방금 녀석. 야, 저쪽에 나쁜 놈들이 있어.
잠깐, 피닉스 키트를 써야겠다.
장전 중.
자, 생일 선물.
저쪽에 누가 있어?
조심해, 수류탄이 신을 믿어라.
내 총을 맞았다. 제 시야의 축복을.
장전 중.
저쪽에 목표가 있다.
해당 지역을 스캔 중.
달릴 준비. 공격받고 있어.
들킨다. 공격받고 있어.
공격받고 있어.
45초 남았어, 친구들.
실드 충전 중. 이쪽으로 가보자.
실드 충전할게.
알아들었어. 30초. 링이 가깝다.
10초. 링은 바로 앞이야.
경고, 링이 축소됩니다.
링이 축소된다. 나도 스릴은 좋아하지만 이젠 가야 해.
누군가가 여길 지나갔다.
적과 마주쳤다.
그 할아버지가 아직도 여길 가지고 있는지 궁금하네.
전달 중.
또 테르밋을 던져보면 어떻게 될지도 궁금하고.
저쪽에 적이 있다.
알았어.
공격 들어간다!
주변을 파악하는 중이다. 목표를 찾았다.
적이 가까이에 있다.
적이겠지. 치킨 배달 온 건 아닐 테니까. 공격 들어간다!
저쪽에 적이다.
카운트다운.
복제기가 내려오고 있다고, 친구들. 공격받고 있어.
해당 지역을 스캔 중. 장전
실드 충전 중이야.
적을 처치.
이봐, 공격받고 있어.
총에 맞았다.
실드 충전할게.
주변을 파악하는 중이다.
여기, 여기야.
실드 충전 중.
저쪽에 누가 있어. 발사. 장전 중.
저쪽에 적이다.
1분 남았다, 친구들. 링은 바로 저기야. 좋아, 가까워. 와와와와와. 다른 팀이 있어.
주변을 파악하는 중이다.
저쪽에 적이 있다.
나
장전 중. 적을 쓰러뜨렸어. 공격받고 있어.
왔다. 공격받고 있어.
치료 중이야.
치유 드론을 보내겠어.
장전 중.
실드 충전 중이야.
적을 처리했다. 장전 중.
장전 중.
공정한 쓰러졌다.
오, 군대 하나 잡았다.
나한테 맡겨. 쉴드 전개. 좋아.
경고.
킬 리더가 바뀌었네.
실드 충전할게. 링이 움직여.
적이다.
빨리 가야 해.
잠깐, 피닉스 키트를 써야겠다.
케어 패키지가 오는 것 같은데?
조심해. 다른 팀이 우리를 공격하고 있어. 장전 중.
적을 처단했다.
한놈 해치웠고. 봐, 방금 녀석이 마지막 팀원이었어.
적들이 운명을 맞이했군. 저 팀은 끝났다.
장전 중.
쉴드 충전 중. 사격한다. 장전 중. 공격받는 중이야.
주변을 파악. 장전 적을 쓰러뜨렸다.
장전 중. 나 좀 도와줘봐. 쉴드 충전 중.
실드 충전 중이야. 장전 중. 공격받고 있어.
목표 발견.
적을 더 처치했어.
적을 처단했다.
장전 중.
적을 처치했다. 쉴드 충전 중.
팀 전체가 사망했다.
킬 리더가 바뀌었습니다.
내가 킬.
별거 아니야. 잠시만.
실드 충전할게.
여기 경량 탄약이야.
치료 중이다.
치료 중이야.
1분이다. 링이 가까이. 여기 경량 탄약이야. 저기 누가 지나갔군. 45초 남았어.
알아들었어.
링은 바로 목표 발견. 목표 발견. 30초 남았어. 링이 곧 닫힌다. 저쪽에 목표가 있다.
알았어.
잊어줘. 저쪽에 적이 있다.
저쪽에 목표가 있다. 10초. 링은 가깝다. 해당 지역을 스캔 중.
총 쏘는 거야.
링이 작아지고 있습니다.
또 하나 잡았어.
장전 중. 훌륭 힘이 빠지는군. 피닉스 키트를 쓰겠다.
실드 충전할게.
세열수류탄 공격.
여기 프라울러 SMG야.
적과 조우했다. 잊어라.
테르밋 수류탄 먹어라.
5라운드 링 카운트다운 시작.
우리 모두가 링에 들어오진 않았다. 세찬 바람이 우리를 승리로 인도하리.
이쪽을 잊어줘. 저기 이쪽을 조.
저쪽에 딴 놈들이 있다.
주변을 파악하는 중이다.
저쪽에 적이다.
총에 맞았다. 실드 충전 중.
여기 추가 보급품이다. 45초 남았어. 링이 가깝다. 링이 멀지 않아. 시간은 30초 남았어.
문제가 생겼어. 아주 가까워.
수류탄 투척. 손 치워, 실바.
제 시야에 축복을.
이봐, 공격받고 있어.
공격받고 있어.
오빠 마주쳤어. 수류탄 먹어라. 실드 충전 중.
발견.
애쓰고 있군. 장전 중. 당했어. 아, 제대로 맞았어. 장전이다.
받고 있어. 우리 두고 벌써 쉬러 간다고? 웃기지 마.
잠시 실드를 충전하겠어.
적을 발견했다.
시작.
다들 링 아니네. 좋아.
치료 좀 하고 있을게.
테르밋 수류탄 투척. 신이시여, 제게 눈을 주소서. 실례입니다. 공격받고 있어.
당신이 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